정부가 올해 사회 분야 핵심 정책과제를 논의했습니다. 보육과 취약계층 지원을 강화하고 범죄와 재난으로부터 안전한 사회를 위한 정책을 강조했습니다. 김현아 기자가 보도합니다.
교육부가 사회부총리 부처로서 사회 위기 대응을 위한 총괄 키를 잡았습니다. 인구구조 변화와 산업구조 재편 등 거대한 변화 속에서 발생하는 복잡한 사회 문제를 부처별로 해결하기 힘들다는 판단에서입니다. 교육부가 지휘하는 범부처 사회위기 대응 티에프는 오는 유월까지 취약계층 지원 방안을 발표할 계획입니다.
사회 전반이 대전환의 분기점에 직면해 있습니다. 이러한 위기 상황에서 미래사회 도약의 발판을 마련하고 약자 보호와 사회 격차 해소를 위해서는 정부 부처 간 소통과 협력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인구 구조 변화에 대응한 유보통합 추진과 어린이집 확충, 부모급여 도입과 늘봄학교 시범 시행도 확정했고 취약 위기가정 사례관리 및 생애주기별 일 인 가구 맞춤형 지원 서비스를 개발 보급하기로 했습니다. 청년 취업과 주거 지원 등 자립대책도 강화할 예정입니다. 지역 격차 해소도 거듭 강조했습니다. 우선 필수 공공의료 확충을 위해 일 차 의료기관 중심의 비대면 진료를 제도화하고 지역의료원 신증축 및 인건비 지원으로 인력 확충에 나섭니다. 지역 대학을 중심으로 한 지역 혁신 메가 프로젝트 시범 사업과 첨단 인재 양성 정책도 계속 강화하고 군중 밀집과 수해 등 각종 재난과 성범죄, 가정폭력, 마약 등의 범죄 예방 및 피해자 구제 대책도 강화했습니다. 또 사회 갈등을 줄이기 위한 생애주기별 시민교육을 지원하고 혐오 표현과 사이버 폭력 등 디지털 역기능 예방을 위한 윤리교육도 추진할 예정입니다. YTN 김현아입니다.